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면서 인간을 창조하셨다. 하나님은 생명이 있었던 말씀을 통하여 인간을 창조하셨다. 이 말씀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십사 절과 동일하게 진술되고 있습니다. 이 나라는 것은 이 타인과의 관계에서만 말이 형성이 돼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상대가 없으면 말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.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, 생혼이 된지라. 말하자면 생기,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다. 그건 호흡인데 호흡으로 말미암아 하나님, 하나님의 그 호흡, 하나님의 생기가 내게 주어졌다. 생명의 빛인 말씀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과 내가 관계할 때 일어나는 내가 진정한 나이다. 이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 이겁니다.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. 이 우리가 생각할 때 마, 이 우리의 사고와 생각과 그 정신과 의식과 감정과 생각이 모두 다 이 언어에 의해서, 타락한 언어에 의해서 굴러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말이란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. 우리가 생각할 때 말을 생각하지요. 그만큼 영혼의 본질이고 영혼의 특징이 말이, 우리가 쓰는 용어가 다 세상적인 용어입니다. 사실은 타락된 언어를 쓰고 있습니다. 기쁨이나 평안, 화평 이런 것들도 다 음, 세상적으로 보자면 그것은 타락한 언어예요. 그러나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용어로 들어오는 순간부터 그 언어는 더 이상 세상의 언어가 아니고 하나님의 언어입니다. 이 언어라는 것은 이 정신, 인간의 자의식, 그 정신에서 기인합니다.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. 인간이라는 것은. 이 인간은 말하는 본질입니다. 말할 수 있고 말하고자 하는 본능을 가집니다. 그 말이 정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. 이거예요. 어떻게? 예수를 통해서 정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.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주셨기 때문에 말할 수 있고 그로 인해 그는 정신인 셈입니다. 우리의 영혼이라는 것은 영혼 안에 이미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리를 지으실 때에 그 속에 말을 주셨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이라는 것은 아까 서두에 상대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상대가 있어야 말이 나오는 거예요. 상대가 없으면 말이 나오질 않아요. 이 하나님의 형상의 근본 개념인 말이야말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요한복음은 특별히 그 말씀이라고 나오는데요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랬습니다.
하나님을 묘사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누굴 통해서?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요한복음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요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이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셔야 오셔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인다, 이 말씀입니다.